2024년 부활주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최대 명절 부활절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20세기의 최고의 신학자라고 일컬어지는 칼 바르트라고 하는 독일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현대 신학 사상에 미친 영향은 너무나 큽니다. 그는 유명한 Church Dogmatics라고 하는 교회 교의학이라고 하는 책을 13권짜리인데 방대한 저서를 남겼습니다. 그분이 활동하던 시대는 자유주의 신학이 팽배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는 스위스 바젤에서 태어나게 되었는데 당시 자유주의 신학의 거장인 군켈이라든지 하르낙이라든지 헤르만 등등에서 자유주의 신학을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나 공부하던 중에 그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면서 자유주의 신학과 결별하고 정통주의 신학으로 돌아서게 되었는데, 그것은 중세의 스콜라 신학의 시조라고 일컬어지는 안셀무스라고 하는 그런 분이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썼던 프로스로기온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주장했던 그러한 사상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그 안셀무스는 그 주장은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라고 그렇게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는 나의 입장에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라고 하는 자선전적인 글에서 칼바르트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인본주의와 자유주의와 작별하게 된 것은 1931년에 출판된 영국의 캔터베리의 안셀름의 신증명에 관한 책 때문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안셀무스, 안셀름에게 새롭게 배운 사실이 무엇이냐? 기독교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나중, 처음부터 끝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그 신앙이나 지성 이 두 가지를 그 상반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앙과 지성이라든지 또 계시와 이성과의 관계를 말하게 될 때에 종종 두 가지의 입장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에 대하여서 어떻게 추구해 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안셀름이나 어거스틴과 같은 그러한 입장인데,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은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신앙을 선행시키지 않는 것은 교만이다. 잘 들어보세요. 신앙이 우선되지 아니한 것은 교만이다. 그러나 그 다음에 이성에 호소하지 않는 것은 태만이다. 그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신앙이 선행되지 아니하면은 교만한 것이고, 그러나 이성에 호소하지 않는 것은 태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과 이성, 신앙과 지성, 계시와 이성의 이 관계를 어떻게 여기느냐? 바로 이것은 진리에 대한 신본주의적인 접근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반대로는 나는 믿기 위해서 이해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는 이성적인 사고에 의한 논증을 통해서 절대적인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 고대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 근거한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중세기에도 이런 그 신학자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피터 아벨라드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이분들은 진리에 대한 인본주의적인 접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대별되는 진리에 대한 접근 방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뚜렷하게 중간에 등장하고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마는 그 중에 한 사람인 도마라고 하는 사람을 오늘 관심 있게 보려고 합니다. 도마를 가리켜서 우리는 의심 많은 사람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도마, 그렇지 않습니까? 토마스. 이 사람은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몸소 만져보고 믿고 그렇게 예수님을 고백하게 되었고, 나중에 주님 부활하시고 성령 받은 이후에 어디까지 와서 전도를 했습니까? 인도까지 와서. 지금도 인도에 가면은 여러 주가 있는데 어느 주는 기독교 주가 있습니다. 거기 가보면은 도마교회라고, 저는 아직 못 가봤는데 그 도마의 손가락이 거기에 전시되어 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인 의미에서 다른 유다보다는 좀 낫지만은 도마에 대해서 그렇게 흔쾌하게 칭찬하거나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찬송가 135장 그 3절에 보면은 어저께나 오늘이나 그런 찬양인데 3절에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 주셨네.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아실 겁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을 주시고, 우리는 보통 그 도마를 의심쟁이라고 회의주의자라고 그렇게 말해왔습니다마는 우리가 도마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하고 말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도마라고 하는 사람은 불신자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제자로 부르셨고 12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하나님의 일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흔히 생각하는 대로 겁쟁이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는 대단히 용기 있는 사람이었어요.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있는 그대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이 있는데 그 후에 유대인들 가운데서 예수님에 대하여서 격렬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유대로 다시 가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나사로를 다시 살리니까 사람들이 시기와 아주 그 반대가 일어나게 됩니다. 모든 인기가 예수한테 가면 우리는 어떡하지? 하면서 격렬하게 유대인들이 반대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 안 됩니다. 거기 가면 위험하십니다. 예수님을 만류하였었어요. 그러나 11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는 다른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새로 번역된 성경에는 주와 함께 생사를 같이 합시다. 그렇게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3장 14장에 걸쳐서 보면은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의미심장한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13장 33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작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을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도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나를 찾더라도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 다음 절 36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묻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찾는다고 그래도 찾지 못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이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으로 이어서 넘어갑니다. 13장, 14장 이 장의 구분은 상당히 늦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장절이 원래 없었던 책이에요. 14장 2절 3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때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도마입니다. 5절에 보시게 되면은 도마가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렇게 질문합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도마만 그 길을 몰랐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깨닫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이 한 사람 도마만이 우리가 그 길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대답한 거예요. 도마에 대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19절로 돌아가 보시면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닫고 닫아 걸고 있었어요. 문을 닫아 걸고 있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가운데 섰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이제 문을 닫아 걸었지만은 예수님은 부활하신 그 몸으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가운데 섰습니다. 우리는 문을 닫았다는 말 속에서 당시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얼마나 생명의 위협을 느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마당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엄습해오는 불안이나 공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제자들에게 신비로운 부활체를 입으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문이 닫혀 있는데 신령한 몸으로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제1성이 이 샬롬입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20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못 박힌 손과 옆구리를 친히 보여주셨고 제자들은 기뻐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24절에 보면은 유독 도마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왜 없었는지 그 정확한 이유는 모릅니다. 하지만은 분명히 처음에는 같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 사이에 흐르는 그 침묵과 적막감을 참지 못하고 뛰쳐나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디에선가 홀로 고뇌하고 있었을 거예요. 예수 부활이 진짜인가 아닌가, 사람들처럼 이 헛개비를 보는 건가, 거짓말 시키는 건가, 고뇌에 한 주간을 보낸 다음에 24절이죠. 그 다음 26절에 보면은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거기 뭐라고 나옵니까? 도마도 함께 있고 라고 그랬습니다. 도마도 다시 제자들과 함께 있는 상황입니다. 문들은 닫혔는데 제자 예수님이 오셔서 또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25절에 보시게 되면은 다른 제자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노라 서로 얘기할 때에 도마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예수님의 몸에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도마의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냉소적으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부정적으로, 아니면은 의심 장의의 말로 들리십니까? 불신앙의 말로 들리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런 말은 도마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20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주를 보고 기뻐했다라고 말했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대로 믿었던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은 것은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요, 다만 이 도마만은 자기 마음의 생각을 밖으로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도마를 새롭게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매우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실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르는 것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아요. 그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한 것처럼 행동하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진리에 대한 정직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에게는 자신의 무지와 자신의 불신앙을 드러낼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경건하지 않으면서도 경건한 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이 없으면서도 믿음이 있는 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을 가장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겸손에 대해서 정의할 때에 아는 것을 안다고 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요, 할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많이 설교해 왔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겉다르고 속다른 사람이에요. 앞뒤가 다른 사람인 것입니다. 문제가 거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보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도마라고 하는 사람은 믿음을 가장하지 않았습니다. 경건하지 않으면서도 경건한 체하지 않았고, 믿음 없으면서 믿음이 있는 체하지 않았습니다. 모르면서도 아는 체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태도는 선생님에게 계속해서 질문하는 모범 학생과도 같았던 것입니다.
그는 결코 회의적이지 않았어요. 부정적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는 실제적으로 질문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예수님에 대한 충성은 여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제자들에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예수님과 함께 생사를 같이 하자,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아침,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믿어지는 분도 있고 안 믿어지는 분들도 있고 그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도마의 이 마음 자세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해할 수 있게 하시고 결국에는 믿게 하시고 부활의 주님의 능력, 부활의 주님의 그 평화가 우리 성도들에게 그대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마라고 하는 사람, 그렇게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그런데 한 가지 더 이 시간 이 부분에서 주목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마를 대해 주시는 예수님의 태도입니다. 도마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쟁이라고 회의적이라고 부정적이라고 그냥 뭐 아멘 순종하며 나와야지 왜 이렇게 하냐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이런 도마를 책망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 너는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야, 다른 제자를 봐라. 그들처럼 너도 믿을 수 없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의 질문에 대하여서 진지하게 들어주셨습니다. 인내하면서 들어주셨습니다. 아까 보았던 요한복음 14장에 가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한 후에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5절에 보면은 다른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할 때에 도마만이 중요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렇게 질문을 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위대한 메시지를 전해 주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저 5절 다음에 6절에 보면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도마의 질문에 대답해 주시는 말씀 가운데 나온 유명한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계속 보아도 예수님은 도마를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20장 27절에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도마의 믿음을 판단하거나 책망하지 아니하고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도마의 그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면서 도마의 믿음을 한 단계 끌어올려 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 다음 28절에 보세요. 도마의 위대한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게 위대한 도마의 고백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정했는데 바로 도마의 고백에서 나온 겁니다. 도마의 의심이 기쁨과 환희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도마의 마음을 가리고 있던 의심의 안개가 말끔히 걷히고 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감격적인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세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다음 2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렇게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도마의 의심하는 신앙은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의 길을 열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사도들의 증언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것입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길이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진 것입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살아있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길이 우리 앞에 열려졌습니다. 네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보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복 있는 인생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영접하고 주님의 부활의 영광, 그 부활의 은혜, 부활의 그 사랑, 그 부활의 그 아름다움, 부활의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 충만히 누려져서 정말 세상에 나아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사도도요, 베드로전서 1장 8절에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였잖아. 못 봤겠잖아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셨는데 그래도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하면서 이제 초대 성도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새로 번역된 성경으로 보시면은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 그를 보지 못하면서도 믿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라고 초대 성도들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본 일이 없지만 사랑할 수 있고 또 믿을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보지 않고 믿는 자, 믿는 사람은 복되도다 말씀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직도 이제 도마와 같이 의심하며 믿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시다고 한다면은 괜찮습니다. 문제들을 피하지 마시고 정직하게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그 의심이나 여러분의 그 질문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결단하는 믿음으로 옮겨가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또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때 도마와 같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때 나를 위해 알기 위해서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시고 질문하는 겁니다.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가 아닙니다. 열심히 주님의 말씀을 탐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요즘에 보면은 그런 우스갯 말이 있죠. 덮어놓고 믿는다. 성경책을 펴놓고 믿어야지 왜 덮어놓고 믿습니까? 몰라 모르고 믿는 것은 맹신에 빠지기가 쉬운 거예요. 근데 안다고 해서 아는데 골몰하다가 교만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덮어놓고 믿다가 이건 태만에 빠지기 쉬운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세계인 것입니다. 긍정적인 믿음, 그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주의 말씀을 탐구하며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아름다운 믿음의 집을 져 나가야 됩니다. 부활의 주님으로 인하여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온 누리에 펼쳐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주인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 채워야 됩니다. 부활의 평화, 부활의 능력, 부활의 그 사랑, 부활의 그 지혜, 부활의 아름다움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 채워지는 부활 이후의 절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절이 지나가게 되면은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부활하신 주님의 그 영광을 누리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삼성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